동기부여 삼육오 뉴진스 악플러 고소 내용. 안녕하세요, 어도어입니다. 당사는 올 하반기 뉴진스에 대한 명예훼손, 모욕, 성희롱, 허위사실, 악의적 비방 등 악성 게시물 작성자를 상대로 정기적인 법정 대응을 시작했습니다. 이와 관련한 진행 상황을 말씀드립니다. 당사는 팬 여러분의 제보와 자체 모니터링을 통해 수집한 증거 자료를 바탕으로 수사기관에 다수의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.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다수의 게시물의 경우 통신매체 이용 음란 혐의로 고소 대상에 포함했습니다. 아티스트의 영상을 악의적으로 이 차 가공하는 게시물도 법적 조치 대상에 포함됩니다. 멤버 전원이 미성년자임을 고려해 이러한 악성 게시물에 대해 강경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. 당사는 앞으로도 아티스트의 권익을 침해하는 악성 게시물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법정 대응을 할 것임을 알려드립니다. 아티스트 권익 침해 관련한 법적 대응 과정에 어떠한 합의나 선처도 없습니다. 뉴진스에 대한 악성 게시물 수집과 신고, 법적 대응은 정기적으로 진행됩니다. 앞으로도 팬 여러분의 관심과 어도어 법정 대응 계정을 통한 적극적인 제보 부탁드립니다. 뉴진스를 향한 팬 여러분의 애정과 헌신에 늘 감사드립니다. 어도어는 아티스트의 권익 보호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